새로운 것을 추구하며 미래 가치에 도전하는 곳. 융합과 협력으로 창조적 인재를 양성하는 곳. 한계를 넘어 지역사회의 혁신에 앞장서는 곳. 전북대학교 산학협력단은 지역사회 발전을 견인할 선진형 산학협력 시스템을 구축하여 산학연 협력연구, 대학혁신 자원보유, 신성장동력 창출, 지역기업을 위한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탁월한 연구력과 우수한 지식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도내외 기업과 투자 연계 및 인프라를 토대로 대학과 지역기업, 정부 지자체가 협력적 네트워크를 통해 최고의 미래지향형 산학협력 모델로 선도하고 있습니다. 브릿지 플러스는 정부 국정과제인 연구성과 집적 및 융복합 기술사업화 촉진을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추진된 브릿지 사업을 개편하여 이천십팔 년부터 향후 오 년간 추진되는 이 기 사업으로 올해 총 백이십오억 원 규모의 예산이 투입되는 대학 기술 이전 사업화 재정지원 사업입니다. 이 기 사업인 브릿지 플러스 사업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등 기술 간 융합으로 신산업이 창출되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대학의 연구 성과를 직접 융합하여 그 결과물을 산업계에 이전하는 것에 강조점을 두었습니다. 전북대학교 산학협력단은 대학 보유자산 민간 이전 등 지속가능한 산학협력 생태계 구축으로 지역과 함께 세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회, 도전, 열정, 세계 최고의 산학협력대학이라는 담대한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